YKK! Back to the 손똘! 안녕하세요, 손똘입니다. Let's get it!
<laughs> 이 물 먹으래. 아. 와. 아니, 비가 와서 걱정했는데 어떻게 괜찮네?
야, 오늘도 날씨가.
<laughs>
이 가방 뭐야?
뭐 이거?
응.
신발.
이거 아들 거 아니야?
애들 건데 와이프가 버렸는데 내가 다시 주워왔어.
너무 귀엽다. 너무 잘 어울린다.
아니, 이거 물이 어떻게? 원래 이런가 색깔이? 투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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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덜이. 원래 한강이 이 색깔이야? 야, 물이 좀 올라왔다. 저런 거 막 떠내려가네. 아, 왜 이렇게 무겁지 이거? 든 것도 없는데? 야, 아니네. 맑지가 않네. 아우, 냄새. <laughs> 아, 이거 생각했던 물 색깔이 아닌데? 아, 나 이거 처음 타본단 말이야.
네, 뭐 옷은 제 수영복이 있어서 그냥 갈아입으셔도 되고 날씨가 따뜻해서 수트는 안 입으셔도 돼요.
아, 네. 아, 그래요?
수트는 이제 추울 때, 네, 추울 때 입는 거라서.
추울 때, 네, 더러워서 그런 거예요. 더럽다. 네.
가자. 하긴 우리는 도전이니까.
인지부조하다.
아니, 이게 처음에 나한테 <laughs> 알려줬을 때 나한테 바나나 보트 있다 그랬거든. 아,
어떤 거 이용해 보시려고 하세요?
모르겠어요. 네.
일단 수상스키랑 웨이크보드가 주력이고요.
예. 예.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일단 하나를 배우시면 될 것 같아요.
뭐가 더 쉽나요? 잠깐만.
젊은 친구들은 보드를 좀 많이 하고요. 이게 좀 과격해요. 나중에는 보드가 막 점프 뛰고 돌고 이래야 되는 길이고, 스키는 말 그대로 그냥 슬라롬이나 편안하게 좀 움직이고 스피드를 이기는,
스키네.
일단 스키로 가죠.
예, 스키 하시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내가 할 수 있을까?
물이 얼굴에 좀 많이 올 수 있어요.
<laughs>
그것만 물 먹으면 한 번이면 끝이에요. 물 들어왔는데 거기에 당황하고 힘 주게 되면 물을 더 먹게 돼요.
네네.
그냥 넘어왔으면 그냥 한번 삼키세요. 여기 <laughs> 아리스 원액이 좀 멀만해요.
어때요? 지금 얘기 들었는데 막 한강물도 먹을 수 있다 그러고. 네.
오늘 파도가 세대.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아?
난 너도 탔으면 좋겠어. 첫 도전.
네가 즐기는 모습이 있어야 돼.
첫 도전.
이렇게 겁이 많아질 줄 몰랐네.
<laughs>
철퍼덕하고 앉을게요. 자, 네, 지금 물을 한참 뿌렸는데.
아, 뜨거. <laughs> 예, 예.
자, 첫 번째, 팔은 항상 펴고 계셔야 돼요.
피고 있으라고요?
네, 무조건 펴고 있어야 돼요. 자, 두 번째, 시선. 아예 위쪽을 보세요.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저를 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세 번째, 천천히 계속 앉아 계세요. 일어나는 타이밍 우리가 알려드릴 거예요.
아, 그래요? 네.
딱 세 가지만 지키시면 뜰 수 있는 확률이 훅 올라가요.
Boss in the beast. I'm a boss in the streets. Boss in the beast.
1, 2, 3, yeah!
Boss in the streets, I'm a boss till I fall. Boss in the beast, I'm a boss till I fall. I'm a boss on the beat, I'm a boss, spit it raw. I'm a boss, keep it G, and I walk in the talk.
야,
Boss in the streets, I'm a boss with the sauce, I'm a boss.
한강 위에서 보트를 처음 타봐.
와, 너무 값진 경험이다.
Boss in the streets, I'm a boss with the sauce, I'm a boss.
Let me see you turn it louder. Let me see you turn it up louder. Let me see you turn it louder. Let me see you turn it up louder. Let me see you turn it louder. Let me see you turn it up louder. Let me see you turn it louder. 1, 2, 3, yeah!
위에 올라가셔서 신으실까요?
예. 야, 손똘. 야, 너무, 너무 재밌다, 이거.
그러니까 너무 너무 빡 조으면 안 좋아요. 자, 어차피 스키는 벗겨지니까 벗겨지려고 계속 그럴 거예요.
벗겨지면 어떻게 쉬어?
다시 신으면 되죠.
저 주워 와야 되겠다.
야, 너, 야, 선생님 앞에서 찡찡거리지 마.
들어갈게요.
자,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네, 들어가셔야죠. 뒤로 누우세요. 뒤로 누우세요. 여기 봉 잡으시고, 네, 봉 잡으시고, 자, 천천히 팔은 편 상태, 그리고 오케이, 얇은 데 쪽, 오케이, 넓게.
공 잡아요.
자, 응가 싸는 자세 만들어 볼게요. 그렇죠. 오케이. 스키에 엉덩이가 닿으면 안 돼요. 팔은 피고 누워서 만든다고 생각하면 돼요.
팔은 피고. 오케이.
자, 당기게 되면 무릎이 가슴이랑 올 거고, 무릎이랑 가슴이랑 오세요.
잘한다.
엉덩이 뒤꿈치, 엉덩이 뒤꿈치. 그렇죠. 그대로 있으세요. 앉아 계세요. 괜찮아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오케이. 자, 엉덩이 위로 up. 위로가 아니라 위라 그랬어요. 그렇죠. 아니. 오케이. 자, 뒤꿈치, 무릎이 가슴. 자, 시선은 앞쪽에. 쭉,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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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좀 모아주세요. 무릎을 조금만. 그렇지. 엉덩이 위로 살짝만 up.
오케이, 그대로. 오, 잘한다. 잘한다. 오케이, 그대로. 그대로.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아자.
와이키키!
오, 좋아요. 이게 오늘 물만 안 좋았으면 오늘 줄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줄로 하면 파도가 너무 쳐서 균형을 못
네.
아, 네네네.
잡거든요. 네, 오늘 요걸로만 할 건데, 잘했어요.
딴 것도 있으니까.
네. 야!
지쳤어?
너 재밌다.
그치? 꼬마 해보라니까. 너 잘하네. 야, 너무 재밌다. 얘, 이거.
다음에 와야 되겠다.
그래, 나도 배우고 싶다, 야.
아, 예. 아니, 옆에서 이렇게 해주시니까.
네가 자세를 잘 기억을 하네, 보니까.
잘 가르친 거예요.
선생님 잘 가르쳤어.
그럼, 예? 두 분이서 타시고 엄청 스펙타클할 거예요.
예, 예. 예.
물이 <laughs> 지금 파도가 많아서 조금 튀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통통통통 튀긴다.
와, 이 장난이 아니다, 이거.
오늘 물살이 좀 세가지고.
그러니까 파도가.
<clears throat> 타보니까 진짜 세네.
그지? 여기가 막상 들어가면은 파도가 더 세다니까?
아, 고생했어.
40대에 또 한 번 느꼈어. 이게 첫 도전하는 거에 대한 그 두려움.
아까랑 많이 분위기가 다르네요.
그러니까 그걸 깨자고 했는데 막상 해보면 별거 없거든.
근데 <laughs> 그걸 이제서야 깨달으셔가지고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아니지. 항상 그렇게 생각을 했지만 또 한 번 이런 게 왔다는 거지. 역시 또 배워서 가는 거야, 이렇게.
배고프다.
라면?
너무 좋다.
<laughs> 나는 불혹의 유혹을 하면서 1회 때부터 이렇게 보지? 애가 점점 시커매지고 있더라고. 어? 다 네 덕이야. 심지어 처음에는 선크림을 발랐거든? 이제 신경도 안 써. 이제 편집하는 게 뭔지를 아니까 물놀이 한 거 있지. 야, 이거 너무 짧게 나가겠는데? 이제 이 생각이 드는 거야.
자고 싶다.
그러니까.
10분만 쉴래. 아, 팔 아파. 아, 와.
영상 편지 하나 할까? 상태야. <laughs> 그날 네 덕분에 뉴욕에서 너무 재밌게 놀았는데 지금 둘 다 결혼해서 잘 만나지도 못하고 이제 밥이나 먹자 임마. 상원아, 혜선아, 쌀 너무 고맙고 맛있게 잘 먹을게.
고마워. 나도 잘 먹을게.